우리 빠져 살듯이 내가 이렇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 그런 대로. 있을 거예요, 알죠?
많이 한번 뒤져보세요. 박쥐 나오게.
됐나?
잠깐만, 잠깐, 잠깐.
됐나? 됐나? 됐나?
응.
엄마,
우와, 바위 밑에 이게 박쥐가 있네요. 어휴, 박쥐. 여기는 청송 안덕 냇가입니다.
음.
우와, 봐봐. 박쥐. 우와, 이 바위 밑에가 어떻게 살고 있지? 덥냐? 아까도 한 마리 발견했는데.
엄마 한이 엄마 보여줘봐.
우와.
어때?
우와.
엄마 보여줄 거야.
엄마?
응.
박쥐 보자. 이빨 한번 보자. 이빨, 이빨. 이빨 한번 벌려보겠습니다. 여기 이빨입니다. 굉장히 날카로운데, 음,
응.
작은 박쥐네요. 철이, 우와.
어.
아, 박쥐가 왜 그래 많아?
바닥이, 아니, 밤에 그동안 비가 와서 춥고 하니까 여기 바닥이 돌이 따뜻하고 하니까 이 속에 있었나 보네요.
아니, 박, 박쥐가 털이, 어머야, 침 뱉는다.
어, 이빨 봐, 이빨. 이, 이.
아니, 내가 좋아하잖아.
이빨 있네.
우와. 우와, 한, 검은 흑박쥐.
야, 왜 자꾸 음, 이빨. 아니, 털이 억수로 부드럽네. 털이. 이거 좋나?